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에디정입니다. 1월 16일 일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 1월달도 이제는 종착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군요. 이 1월달이 지나면 이제 구정이 이제 기다리고 있겠죠. 구정이 지나면 말이죠, 이제는 새봄이 우리와 함께 가자고 하겠죠. 우리는 그저 세월이 가자면 갈 수밖에 없죠. 이것이 우리 인간의 나약한 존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오늘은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오늘 공개 구혼을 드리기 전에 이것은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말이죠. 어쨌든 있는 사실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그 개동안 이렇게 만남 주선을 계속 해드렸죠. 어차피 이제 내일부터 또 새롭게 이렇게 접수를 받아가지고 또 만남 주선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이 웃을 일도 아니고 울을 일도 아닙니다만, 이 남녀가 한 1년 동안 만나셨다고 합니다. 1년 동안 만나는데 말이죠. 이분들은 함께 부부같이 이렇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성도 60대고 여성도 60대군요. 60도 좀 꽤 되셨습니다. 여성분이 조금 좀 통통하신 분이었습니다. 남성분도 뭐 이렇게 좀 통통하시긴 하신데 말이죠. 그래도 어쨌든 여성분이 좀 통통하신 분이었습니다. 이 여성분은 좀 술도 좀 이렇게 마실 줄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렇게 서로 사랑을 하다가 여성분이 이렇게 뇌졸중으로 쓰러졌군요. 이 최고조에 올랐을 적에 말이죠. 여성분이 이렇게 힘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뇌졸중이 있어가지고 말이죠. 갑자기 이렇게 두 손이 확 풀려가지고 병원으로 옮겼지만 지금은 중환자실에 있는데 말이죠. 그런데 조금 있으면 이제 수술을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것저것 지금 조사를 검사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당뇨도 좀 있다고 합니다. 여성분이 이렇게 심각할 줄을 몰랐습니다. 제가 이 남성분이 나와가지고 말이죠. 고대 구로병원 말이죠. 외부에서 이렇게 함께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누는데 말이죠. 저는 무엇보다도 걱정도 되지만 말이죠. 이것을 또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렇게 전달도 해드려야 되고 말이죠. 그래서 좀 곰곰하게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하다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였죠. 그러니까 최고주에 올랐을 적에 말이죠. 이 여성분이 말이죠. 여기가 문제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딱 손이 풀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좋았는데 말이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1초에 3000번의 피스톤이 이렇게 빡 올라가죠. 10초를 이분은 경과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 그 통통하신 분들이 호르몬의 어떤 그런 기능은 더 좋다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좋아하다가 말이죠. 갑자기 쓰러졌다고 합니다. 쓰러져 가지고 말이죠. 병원으로 왔는데 결국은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뇌졸중인데 지금 검사 마치고 아마 오늘 저녁이나 이렇게 수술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쨌든 빠른 쾌유를 빕니다. 근데 이 남성분이 걱정을 하더군요. 이거 음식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고. 병원에서 주는 음식을 먹고 말이죠. 이 여성분이 연고자가 없다고 합니다. 자녀분들이 다 외국에 가 있고 말이죠. 그래서 음식도 이렇게 집에 가서 해줘야 되는데 음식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죠. 본인이 씹을 수가 없으니까 꼭꼭 씹어가지고 말이죠. 우리 회원님이 단물은 생키고 그 쓴물은 어차피 그 여성 회원이 부인 되실 분에게 먹여야 될 것 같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뭐 음식을 씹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될 것 같다고 말이죠. 죽을 먹일 수도 없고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꼭꼭 씹어가지고 단물은 어차피 본인이 먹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고 말이죠. 꼭꼭 씹어서 그렇게 먹여주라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불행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어쨌든 또 이렇게 불행하지만 말이죠. 이 여성분에게는 이렇게 좋은 사람, 그 사람이 그래도 참 사람이 착한 사람입니다. 본인이 이렇게 간호를 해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어떻게 지금 믿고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군요. 문제는 그겁니다. 문제는 잠자리도 나이가 들면 말이죠. 너무 요란하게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잠자리 요란하시면 안 되죠. 오늘의 공개 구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잠깐 뵀는데 말이죠. 이분은 65세이십니다. 65세인데 말이죠. 이분은 개인 사업을 하셨던 분이시죠. 이분은 안양에 사시는 분이신데 말이죠. 개인 사업으로 성공을 하셔가지고 이제는 사업에서 손을 놓고 말이죠. 뭐 임대도 하시고 또 자녀분들도 훌륭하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오늘 보니까 정말 65세가 정말 맞나 할 정도로 피부도 살아있고 좋더군요. 또 성격도 좋으시고 말이죠. 좋은 사람을 소개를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말이에요. 이 또한 걱정이 아니라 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셔야 될 텐데 이분은 정식적으로 이렇게 가입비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지불하신 이런 여성분이십니다. 세상을 주무르시는 이런 우리 사회 사람들이 있죠. 대부분의 이렇게 진화의 정점에서 이렇게 이분들은 서 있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분들은 어떻게 하면은 말이죠, 좋은 사회를 이룰 수 있을까, 이런 꿈들을 꾸고 있죠. 이 사람들은 대부분 말이죠, 좋은 생각을 이렇게 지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생각을 이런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세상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정말 아주 도사들이죠. 아무리 좋은 정책도 치열하게 이렇게 비판을 해가지고 정치권을 이렇게 흔들어가면서 정치를 잡으려고 애들을 쓰죠. 우리 회원님들, 요즘 정치권 보셨죠? 그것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먹고 살 수 있느냐, 네 죽고 나 살자, 이런 것이겠죠. 우리 개인들은 말이죠, 뭐 그런 적이야 없습니다만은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우리는 창조의 그런 창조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창조의 생각은 진화의 변곡점이 된다고 그러죠. 우리 회원님들, 창조의 정신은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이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 나이면 말이죠, 얼마든지 이 시류에 따라가면은 좋은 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이죠, 지금도 최선을 다하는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절대 나이 들었다고 그래가지고 이 나이에 뭐를 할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도전의식이 아주 강합니다. 그렇지만 안 될 것 같지만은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놀라시는 분들이 주위에서 많으니까 말이죠. 아직도 할 일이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코로나가 말이죠, 나의 삶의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터닝 포인트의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회원님들, 오늘 공개구호를 해드렸는데 이 여성분 상당히 괜찮으십니다. 제가 물론 해드릴 분은 계십니다만 앞으로 좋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실 것입니다. 앞으로 광고도 아주 공격적으로 할 것이고 말이죠. 그리고 당당하게 회비도 받고 말이죠. 그리고 또 좋은 사람들도 이렇게 해드리고 방송도 할 것이고 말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방면에 이렇게 가능성을 열어가지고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이렇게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잠깐, 아까 오전에 전화가 왔습니다. 먼저 과메기 보내신 분이 정말로 꿀떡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다고 말이죠. 본인에게 꿀떡이 있다고 합니다. 꿀떡을 보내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저는 꿀떡 좋아하죠. 정말로 꿀떡 좋아합니다. 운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알죠. 이 음란성, 비속어의 꿀떡이 말고 말이죠. 정말로 꿀떡입니다. 꿀떡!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눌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